장인어른이 평생을 땀 흘려 일궈온 목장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신 뒤 한동안 텅 비어있던 목장과 홀로 남은 장모님 곁을 지킨 이가 바로 운혁 씨였다.
염소우리를 손질하는 사위.
장인들은 살아생전보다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지. 그러니까 더 잘 갖고 놔야지. 그래야 우리 장, 돌아가신 장인들은도 좋아하실 테고, 또 그걸 바라보는 우리 장모님도 실질적으로 마음이 좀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들이 더 어, 열심히 하는 거지. 그런 것 때문에 또 이제 제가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는지 몰라도 우리 뭐 장모님이나 또 저도 아버님이 계세요. 그런데 진짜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제 어, 사는 것도 어떻게 사느냐 문제지만, 뭐 다른 거 다 건강, 건강 하나만 잘 유지하셔갖고 오래 사시는 게 좋아요. 그게 자식들한테도 큰 복이면서 큰 재산이거든요.
그런데 그 애틋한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이 좀 서툰 게 문제라면 문제다.
사위가 장모님의 집으로 들어온다.
왜?
나무 자르마.
어, 어, 좋네.
왜 왔어?
이거 아니 뭘 어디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?
산 넘어가.
어, 좋다. 울산에서 누가 손님이 이걸 갖고 왔어?
어휴.
배고파. 이거.
뭐 갖고 왔어?
응, 그래서 엄마 이거.
나 먹으라고?
응, 아니 갖고 왔으니까.
고맙네.
어, 이거 냉동실에 넣어놓을게.
어디다 넣어?
냉동실에. 아니 뭐야 이거?
꽉 찬 냉동실.
아니 뭐가 이렇게 많아 엄마?
그거 저기 담겨. 장아찌 담겨.
아이, 이거 버릴 거 좀 버리지. 이게 뭐야? 이거 들어갈 데가 없네.
버릴 게 뭐가 있어, 거기?
들어갈 데가 없어.
버릴 거 하나.
이거 엄마 봐.
생강이야, 왜?
아니 봐, 봐, 봐.
얼으면 그렇게 대단해요.
아 이걸 자꾸만 넣어놓고 버리고 버리고 그래 그래 자꾸. 아
생강을 던져버린다.
버려. 이게 뭐야 이게 그래.
뭘 버려?
아
뭘 버려, 버릴 게 어딨어.
한 번 시작하면 걱정도 잔소리도 끝이 없는 사위.
이거, 이거, 저기 말고 버섯이요.
그냥 넘길 리가 없다.
버릴 거 하나.
따라 들어온 장모.
그건 저기요, 우족이요. 이모, 이모부가 사준겨.
이거 언제 사주고 작년 거지?
아니요, 엊그제 가져온겨.
어, 그냥 언제 가지고 갔어?
월요일째 가져온겨. 우족 사줘서.
내가 좀 그냥 보기만 할게요.
비닐에 싼 음식.
걔는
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 얘기해봐.
버섯.
모르지?
버섯이요.
본인도 모르지?
뭐냐, 버섯이요. 아이, 버섯이요.
이게 언제 할게요?
정령이 엊그제 술 한잔이하고 사온겨. 먹고 이제 다리라고 안 먹어서 내가.
어저께 게 아닌데?
아니요, 육수물 내려고 내가 쓴 게.
그지 뭐 이제 핑계 대는 거 봐, 핑계.
아니요, 얼른 구워.
아휴,
버릴 거 하나 줬어, 거기.
이거 먹으면 큰일 나, 엄마. 이건 뭐야?
아, 그냥 넣어놔. 아우, 참내. 안 나나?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?
아, 그걸 왜 버려?
다시 넣어놓는 장모님.
갈라.
하나도 버릴 거 없어.
아니 이걸
아, 얼른 가.
사위가 쫓겨난다.
아니 뭐 살림을 이렇게야 주대라지 이게.
아이, 얼른 가, 빨리. 아유, 오지도 마.
아 좀 치우면 살아.
얼른 가요.
먹지 말고 큰일 나.
아, 뭐 하나도 버릴 거 없는 거야.
결국 일이 나고 말았다.
알아, 알아서 해.
어디다 버려?
나는 뭐 엄마 엄마
아이, 몰라.
웬만해선 사위 잔소리 다 받아주는 순둥이 장모도 이번엔 그냥 넘어가지 않을 모양이다.
어디나 마기나 상관없지.
어디가?
아,
아 집에 있어. 아 힘든데 나무를 왜 또 거꾸로 가?
승질나서.
에휴 알아서 해. 나 몰라. 내, 가면 다 버린다 이제 엄마 가면. 몰라 버려야지 내가.
사위가 아까 던진 생강을 집어든다.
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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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생강이 왜요?
아니 이 곰팡이 하나 이렇게 이걸 얽고 쓴다 그러니까 이런 걸 이거 이게 드실 수 있냐고. 이게 사람이 먹으면 죽지. 다 곰팡이 하나지. 전 먹는 것만큼은 엄청 이제 까, 까다롭거든. 그래서 내가 항상 걱정돼서. 그래서 우리 엄마도 없어서 자꾸 아까 드셨다가 아프실까봐 또 아프시면 또 지금도 살이 많이 빠지셨거든. 더 또 빠지시고 그러니까 걱정되는 거지.
그 마음을 누가 모르겠는가. 하지만 오늘같이 살림을 뒤지고 드는 날은 고마움보단 서운함이 더 커진다.
그 버리라잖아, 맨날. 다 필요해서 내가 죽는데. 속상하지. 그래서 내가 냉장고 못 열게 하잖아. <laughs> 냉장고 열면. 야단치잖아. 걱정돼요. <laughs> 걱정돼요. 맨날 싸울 수도 없고, 열어보면. 맨날 싸울 수도 없잖아. 사위야. 그러면 이제 나가는 거지. 휙 나가는 거지. 휙 나갔다 이제 들어오는 거. 화가 풀려 이제 돌아다니다가 들어오지.
사위도 나이 들면 한풀 꺾이겠거니 싶어 그동안은 서운해도 참고 넘겨왔다. 그런데 갈수록 점점 더 사위 잔소리가 늘어만 가니 둘 사이 떨어져 있어야 할 일도 많아진다. 그러니 또 걱정이다.